사무엘상 십오 장이요. 음. 우리가 저번에 사무엘상 십오 장은 뭐냐면 사울 왕이 아말렉하고 전쟁을 하는데 제사를 잘못 지내요. 제사를 잘못 지냈던 건 뭐냐면 아말렉이 갖고 있는 사람이나 어린아이나 소나 양이나 다 죽이라고 그랬는데 죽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반란을 일으킨 내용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왕위를 폐위를 받아요. 폐위를 받는데 폐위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십육 장에서 다윗이, 다윗이 왕으로 등극을 해요. 네, 사무엘 상에서 왕으로 등극을 하니까 그 전에 왕으로 등극했던 사람은 사울 왕이었거든요. 근데 사울 왕이 등극을 하면서 기름 부음을 받아요. 이 다윗이 그 왕으로 책봉을 받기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래서 그 기름 부음 받을 때 사무엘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기름 부음은 어떻게 받느냐, 이런 부분을 여러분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자, 일 절서부터 좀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기름을 뿔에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가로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자, 기름 붓는다 그러죠? 어. 그러면 기름을 부어서 이 내용으로 보면 어찌됐든 나중에 왕이 된다고요.
왕이 되는데 구약에는 기름 부은 사건이 왕도 부어주고 제일 먼저 얘기한 거는 제사장한테 기름을 부어준다고요. 출애굽기에서 아론 지파를 통해서 제사장 옷 입히면서 머리에 관유를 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리고 이제 왕을 세우는데 왕으로 기름 부어주는 것은 사울서부터 기름을 부어주고 그 다음에 누구요? 다윗을 기름 부어준다고요. 그리고 또 누구를 기름 부어주냐면 선지자를 기름 부어줘요. 누구 먼저 기름을 부냐면 엘리야를 부어주고 그 다음 선지자가 엘리사입니다. 그래서 그 엘리야가 떠날 때 한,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엘리사를 불러서 기름을 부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약에서는 왕 기름 부어주고 제사장 기름 부어주고 선지자 기름을 부어준다고요. 근데 이 내용을 세 분야로 돼 있는데 신약에 와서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음. 자, 보세요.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라고 그래요. 어느 족속? 하나님의 족속이라고요. 왕 같은 왕이라고 그러면서 제사장이라고 얘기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얘기 안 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리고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왕 직분과 대제사장 직분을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왕의 직분을 받은 거고 제사장 직분을 받은 거고요. 우리 보고 택했는데 어떤 나라라고 그래요? 거룩한 나라라고 얘기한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래서 구약에서 내 백성은 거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써놓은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문장을 끝내요. 그러면서 같은 문장으로 이는 너희를 누구? 구원받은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지금은 빛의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이 문장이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을 그대로 갖다 놓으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지금 뭐라 그래요? 빛의 자녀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것을 뭐냐고, 뭐라고 그러냐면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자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 됐다는 것은 곧 뭐예요? 기름이 부어졌다는 거라고요. 기이한 빛에 들어갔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기름 부어졌다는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 거룩한 나라라고 그러고 제사장들이라고 그런다고요. 그러니까 이 기름 부어졌다는 상태가 구약에서는 세 분야로 이렇게 나눠요. 근데 이 기름을 누가 부어주냐? 기름을 갖고 있는 사람이 부어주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출애굽기에서 누가 얘기하냐면 모세가 아론한테 얘기를 한다고. 근데 모세가 왜 얘기를 하냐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라고. 엘리야가 왜 엘리사한테 기름을 부어주냐고요. 엘리야 할 때 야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있는 사람만이 기름 부어줄 수 있다는 거죠. 사무엘이라고 그러잖아요. 거기에서 엘도 하나님이라는 뜻이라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부어주고요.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준다고요. 그것을 세 가지로 나눴는데 뭐라고 그래요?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고 제사장이고 이런다고요. 근데 마태복음에서 제자들한테 나를 누구라고 그러냐 그랬더니 선지자라고 사람들이 그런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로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를 에베소서 사 장에서 너희를 교사와 선지자로 세웠나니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교사하고 그냥 선지자 이러는데 왜 선지자로 세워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선지자 직분을 줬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이것을 통합해서 얘기하는 구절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와 함께, 우리를 너희와 함께 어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엘리야가 엘리사한테 부은 것보다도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에게 부은 것보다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거죠. 사무엘이나 엘리사한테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너는 가서 기름을 부어줘라 이런다. 우리에게는 기름 부어줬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냥 그런 얘들에게 기름 부어줘 이런 게 아니라 수동적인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름이 부어진 자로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거고요. 제사장 직분이 있는 거고요. 제사장의 제일 큰 일은 뭐냐면 번제 드리는 거예요. 번제 드린다는 것은 뭐냐면 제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못했을 때 성경은 짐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하늘에서 보자기가 나오고 이 짐승을 잡아먹어라 이런 뜻이, 그 잡아먹으라는 단어가 제사라는 뛰라라는 단어를 쓴다고요. 그냥 우리가 한글로 볼 때는 짐승을 잡아서 먹는 의미로 받아들이는데, 잡아먹어라 이게 뭐냐면 제사 드려라 이런 뜻으로 돼 있다는 거죠.